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여입니다. 3월 25일이죠. 날은 잔뜩 찌푸려 있고 어제도 비가 조금 왔습니다만은 거의 뭐 왔다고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. 어제 비료를 치고 아직 비료를 좀 남았는데 저는 이제 2차 추비를 오늘 마칠 겁니다. 마치고 비료를 완전 빼버릴 텐데, 하늘이시여, 비 좀 내려 주십시오. 비다운 비 최소 10mm 이상 좀 오게 해 주십시오. 그러나 비가 그렇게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는데 참 안타깝습니다. 올 때는 엄청 오더니만은 전혀 오지 않습니다. 빨리 비를 맞춰서 비료를 녹여야겠죠. 녹이고 방제에 들어가야 합니다. 2차 방제를 이달 말이나 4월 초에 할 예정인데, 지금 일부 밭에서는 벌써 춘부병이 들어오고 잎마름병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하는데, 뭐 어쨌거나 간에 비가 안 오니까 뭐 오늘 물을 퍼야겠습니다. 퍼고 퍼는 데는 퍼고 물을 넣는 데는 넣어야겠죠. 참 어렵습니다. 힘들고 그렇게 왕창 오더니만은 비는 뭐 소식도 없습니다. 소식도 없고 뭐 마이너스 1mm, 뭐 0.2mm, 2mm, 3mm 그러는데 전번과 같이 비가 오다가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. 참 올해 보면 참 어렵습니다. 어려운데 방제약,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잎마름병이 서서히 들어오고 칼슘 부족이 들어온다는 거죠. 칼슘 부족이 들어온 이유는 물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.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처방을 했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. 비 참 어렵습니다. 하늘이 하는 일이라서 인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비 좀 오게 해 주십시오.